구글 제미나이 꼭 써보세요. 왜냐하면 제미나이는 무료지만 기능은 유료 챗지피티 이상입니다. 카메라 음성대화, 동영상 생성 등 유료 챗지피티 기능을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F 영화에서 AI 비서가 하던 보고서 작성과 분석, 메일 보내기, 일정 등록과 같은 일들이 현실에서 가능해졌습니다. 제미나이를 사용하면 가능합니다. 일정 예약, 영상 검색과 같은 영화 속 AI 비서가 현실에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퍼즐 맞추기도 잘합니다. 그런데도 무료입니다. 유료 챗지피티도 못합니다. 제미나이만 가능합니다. 제미나이 꼭 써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깊이 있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 체계적이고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모든 면에서 챗지피티보다 열 배 이상 빠릅니다. 해외에서 제미나이 인기가 무섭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카메라 채팅 기능이 무료입니다. 먼저 핸드폰으로 제미나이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제미나이라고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파란색 별 모양 마크를 확인하고 설치를 진행하세요. 간단히 설치가 끝나면 열기를 선택해서 제미나이 앱을 실행하세요. 인사말과 함께 제미나이가 실행됩니다. 사용법은 지피티와 동일합니다. 아래 대화창에 질문을 입력하고 채팅을 하면 됩니다. 그러나 글자를 직접 입력하는 것은 불편하니 오늘은 실시간 음성대화와 카메라를 이용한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래쪽 채팅창 오른쪽에 라이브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실시간 음성대화로 제미나이와 채팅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실행됩니다. 다음은 하단 오른쪽 카메라 아이콘을 추가로 선택합니다. 카메라의 화면이 제미나이에 표시됩니다. 카메라에 비춰지는 사물에 대해 제미나이와 실시간으로 질문하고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공간에 어울리는 인테리어 추천해줘.
밝은 우드톤 바닥과 화이트톤의 벽과 수납장이군요. 미니멀하고 모던한 느낌을 살려서 검은색 소파나 테이블을 포인트로 배치하면 세련된 거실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 색상과 비슷한 밝은 색상의 러그를 깔면 공간이 더 넓어 보일 거예요.
내가 지금 맞추고 있는 퍼즐이야. 다 맞췄을 때 모양이 뭔지 알려줘.
네, 퍼즐은 클로드 모네의 생 라자르 역이 맞습니다. 지금 보니 기차의 윤곽이 점점 드러나는 것 같아요. 완성되면 정말 멋질 것 같네요.
이게 뭐야?
사진 속 제품은 광동제약의 비타 오백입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에너지 음료로 상큼한 맛이 특징이죠.
리뷰를 알려줘.
비타 오백은 상큼한 맛과 함께 비타민씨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 인기가 많습니다. 피로 해소나 활력 충전에 도움을 받았다는 후기가 많으며 특히 운동 전후에 마시는 분들이 많아요. 다만 당 함량이 높아 단맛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오늘의 날씨에 맞춰서 옷을 코디해줘.
오늘 날씨는 맑고 따뜻하니 사진 속 노란색 반팔 티셔츠에 밝은색 청바지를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원하시면 흰색 반바지에 셔츠를 걸쳐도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을 알려줘.
사진 속 로봇 청소기는 드림 엘십에스 얼트라입니다. 이 제품은 먼지 흡입은 물론 물걸레 청소까지 알아서 해주는 똑똑한 로봇 청소기예요. 충전 스테이션에 알아서 돌아가 물걸레를 세척하고 열풍 건조까지 해줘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스마트폰 앱과 연동하면 청소 금지 구역 설정, 예약 청소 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가 필요하시면 제가 찾아드릴게요.
다음은 챗지피티는 안되는 제미나이만의 놀라운 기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사용해보세요. 나의 취향을 제미나이가 파악하여 나에게 좀 더 맞는 답변을 제공하는 개인화 기능과 제미나이가 응답한 답변이 믿을 수 있는 답변인지 스스로 검증하는 대답 재확인 기능입니다. 핸드폰과 노트북 똑같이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노트북으로 제미나이에 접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채팅창에 챗지피티와 제미나이의 장점을 비교해줘 라고 입력했습니다. 답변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챗지피티의 장점을 가독성 좋게 먼저 보여주고 다음은 제미나이의 장점을 보여줍니다. 끝은 요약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매우 논리적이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줍니다. 답변에 대해서 구글 Docs 파일로 저장 또는 지메일의 메일 작성으로 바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세로로 되어 있는 점 세 개를 클릭하면 추가 메뉴가 나타납니다. 대답 재확인 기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미나이가 구글 검색을 이용해서 답변이 믿을 만한지 찾아봅니다. 초록색은 구글 검색에서 유사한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믿을 만한 답변입니다. 분홍색은 구글 검색에서 다른 내용을 찾을 수 있어 틀릴 수도 있는 답변이라는 의미입니다. 답변에 대해 구글 Docs 파일로 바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작성한 보고서를 문서로 저장하는 것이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빠릅니다. 이것만으로도 제미나이를 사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러나 끝이 아닙니다. 제미나이를 당장 사용해야만 하는 이유가 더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채팅창에 우리 가족이 갈만한 여행지 추천해줘 라고 입력했습니다. 제주도, 경주, 전주 등 일반적인 관광지 위주로 추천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화면 상단의 오른쪽 중간에 위치한 이 점 오 플래시 모델을 개인화로 변경하고 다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채팅창에 우리 가족이 갈만한 여행지 추천해줘 라고 다시 입력했습니다.
제가 구글에서 검색했던 정보를 참고해서 저에게 좀 더 적합한 장소를 추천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가기 좋은 과학관, 민속촌, 수원화성 등을 추천하였습니다. 두 번째 답변이 저에게 더 유용합니다. 지메일 초안 작성을 선택하면 메일 보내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가족에게 주말에 갈 만한 여행지를 메일로 보낼 수 있습니다. 구글은 모바일 서비스 절대 강자입니다. 지메일, 구글 지도, 캘린더, 구글 드라이브 등 모든 서비스를 제미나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무료입니다. 대화창에 골뱅이를 입력하면 구글 서비스들이 나타납니다. 구글 드라이브에서 야구 관련 파일을 찾아보겠습니다. 골뱅이와 구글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해 놓았던 엘지 트윈스 분석 파일을 찾아서 보여줍니다. 소스를 클릭하면 바로 파일을 열어볼 수도 있습니다. 다른 파일도 찾아보겠습니다. 제미나이 관련 파일을 찾아달라고 했더니 두 개의 파일을 찾고 내용 요약을 함께 보여줍니다. 다음은 지메일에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골뱅이를 입력하고 지메일을 선택한 다음 결제 내역 메일을 찾아달라고 했습니다. 저의 지메일에서 바로 검색하고 알려줍니다. 다음은 제미나이로 제 일정을 관리하겠습니다. 골뱅이와 구글 캘린더를 선택합니다. 이번 주 일정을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세 개의 일정이 있습니다. 일정을 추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시 골뱅이와 구글 캘린더를 선택하고 화요일 점심 약속 추가를 요청했습니다. 어떠신가요? 영화에서 보던 AI 비서 같지 않으신가요? 구글의 모든 서비스를 AI 채팅으로 이용 가능한 것이 놀랍기만 합니다. 제미나이를 꼭 써야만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유튜브도 구글 것이기 때문입니다. 골뱅이와 유튜브를 선택하고 영상 링크를 입력합니다. 제미나이가 내용을 요약하여 알려줍니다. 영상을 전부 보지 않고도 내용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글쓰기에 편리한 캔버스 기능을 소개하겠습니다. 보고서, 영상 대본과 같이 분량이 긴 텍스트를 작성하고 수정하는 데 유용합니다. 채팅창에 캔버스를 클릭하고 대화를 시작합니다. 야구 규칙 알려줘라고 입력합니다. 야규라고 실수를 했는데 제미나이가 알아서 수정하였습니다. 똑똑합니다. 오른쪽 창에 답변, 즉 야구에 대한 설명글이 작성됩니다. 캔버스에서는 답변에 대한 길이와 말투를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끝에 스크롤바 같은 메뉴에서 길이 변경 아이콘을 선택하면 답변의 길이를 줄이거나 늘릴 수 있습니다. 저는 매우 짧게로 해봤습니다. 다음은 말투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어조 변경 아이콘을 선택하면 편하게 또는 정중하게로 선택 가능합니다. 편하게를 선택하면 아이들이나 친구들에게 말하는 듯한 어투로 변경됩니다. 정중하게를 선택하면 보고서와 같이 격식 있는 말투로 변경됩니다. 제미나이에게 수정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수정 제안 아이콘을 선택하면 됩니다.
작성된 글은 당연히 구글 Docs 파일로 저장 가능합니다. 캔버스에서 이미지 생성도 가능합니다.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한다고 적힌 빈티지 엽서 이미지를 만들어줘 라고 입력했습니다. 느낌이 살아있는 엽서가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사용해도 문제없겠습니다. 구글 제미나이 꼭 써보세요. 챗지피티의 월 이십 달러의 구독 요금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제미나이를 꼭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쉽게 배울 기회가 매주 생깁니다. 궁금한 점, 알고 싶은 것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다음 영상의 주제로 만들겠습니다. 다음은 무료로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AI 서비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